나 의상 섹시해? 아, 뭐야. 어딜 보니? <laughs> 좀만 보게 올라와 보거라. 아, 절대 안 올라가. <laughs> 절대 안 올라갈 거예요. 죄송한데. 제 대가리만 보여드릴게요. 부끄러워서 못하겠네. <laughs> 고인형 입고 있는 사람이 나시 입고 있으니 이래서 의찬하겠습니까? Hi? 왜 이렇게 궁금해. 아, 뭐야 진짜. 아이고, 근데 나 뭐 대충 입었어. 알려고 하지 마. <laughs> 어머어머 어머어머. 뭐야, 못 참아. <laughs> 아, 싫어. 아니 뭐야 님들 변태. 아니 뭐야 채팅창 왜 이래? 아니 진정하세요. 예. 어머어머 어머어머, 채팅창 왜 이래? 아니 <laughs> 아무도 제어를 안 걸어. 뭐야 뭐야. 아니 잠깐만. <laughs> 아직 성인이 아니야 여러분. 아껴줘야 돼. 어우 놀래라. 와. 2번만입니다.